네, 안녕하세요. 블루아트입니다. 아, 슬라임에 갇혔어. 네, 아무튼 오늘은 이제 시즌 9이 업데이트가 됐죠. 와, 드디어 시즌 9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하지만 포르투나 있죠? 네. 아무튼 그래가지고 오늘 시즌 9 업데이트 된 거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가장 큰 페널티인 게 체력이 일단 100이 됐죠. 원래 이게 포지를 올리면 이게 원래 100, 150에서 한 125, 352 정도까지 올릴 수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무튼 이렇게 됐고요. 두 번째는 이제 다이아몬드가 이제 가치가 커졌습니다. 이제 다이아몬드 이제 다이아몬드가 있어야지 이제 이렇게 막 이렇게 할 수 이렇게 살 수 있고 합니다. 이제 제가 아무튼 제가 봤을 때는 유지가 떡상했다고 보는데요. 이제 유지가 이제 시즌 8 업데이트 전에 원래 많이 했으니까 아무튼 이번 시즌에도 유지가 많이 보일 것으로 예상이 돼요. 아니 근데 이게 왜 침대들이 왜 다 이게 색깔이 바뀌었지? 일단 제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말을 잘 못할 수도 있는데 뭐야, 예티가 있어. 야, 이거 예티 오랜만에 본다. 일단 바로 나가줄게요. 아, 이거 새로운 맵 적응이 안 되는데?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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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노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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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아, 요즘 배드워즈를 안 했더니 재활훈련을 좀 해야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야, 굉장히 굉장히 너무 많이 다이아몬드가 중요하기 때문에 오나? 오냐? 바로 잡았죠? 네, 저런 정도였구나. 이리와 너 이리와 너 이리와 너 이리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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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맛있는 청각. 어? 호락꼬치. 내 호락꼬치. 이런 우리 팀이 바구니를 받고 있잖아. 내 킬! 나이스! 아, 이거 재밌는데, 이거. 유지 오랜만에 했으니까. 야이! 야이! 이거지. 잘못 들어왔어. 1만?
뭐? 뭐 할래, 친구야? 이거지. 이거지, 그거지. 우야! 한번 해볼래? 한번 해볼래? 한번 해볼래? 한번 해볼래? 근데 한 명밖에 안 남았네? 이겼다! 그렇지. 뭐야. 이거 방금 전에 봤던 사람 아니야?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들이 다이아 모은 거 역시 뛰어볼게요. 아이고, 유지 이거 다가 안 보이는 거 너무 불편해. 온다, 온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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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신랑 한 마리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처리해주고 싶었는데 죽었네? 320도 굳이 해야 될 이유가 있나 하지만 있어요. 저에게는! 저거 맛있게 생겼어. 저 침대 맛있게 생겼어. 가볼까이? 일단 블루팀의 싹을 빨랑빨랑 처리해줘야 될 것 같지만 해볼까? 이거! 이거지. 와, 지하기지다.
A few moments later.
Let me do it for you. 이거야! 이게 팀워크야! 야야야야, 도와줘. 쟤 도와줘야 돼. 야, 얘 라이프 스틸이다. 라이프 스틸이다. 얘 라이프 스틸이다. 얘 라이프 스틸이다. 으야! 아니, 가프리즈 실력이 죽었어. 오야야야야야! 어호호호! 이! 무슨 일이 있었죠, 방금? Nuclear launching to detected.
Nuclear launch detected.
살려줘! 아이고, 아이고, 신난다. 오! 와, 잠깐만. 인챈트 중첩되는데? 죽어야지, 너도. 죽어, 죽어, 죽어.
죽어야지! 너 이리와, 너 이리와, 너 이리와, 너 이리와. 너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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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리와! 예, 집에.
Nuclear launch detected.
이거지! 승리! GG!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기 전에 일단은 전체적으로 이게 시즌 9을 해보니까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옛날 느낌으로 돌아간 것 같아. 시즌 7이랑 시즌 6 때 있지? 그때 감성으로 돌아간 것 같아가지고 재밌고 뭐 하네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앞으로도 시즌 9 영상 많이 기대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